자, 여러분, 우리 이제 마무리로 brainstorming 할 건데요. What is your travel experience에 대해서 육하원칙 5W1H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what? 그 travel experience를 통해서 무엇을 얻었는가를 말하시면 되겠죠? Oh, wider perspective of the world 한번 해봅시다. 뭐 또는 뭐 deeper understanding of different cultures 이런 것도 너무 좋죠. Deeper understanding, 더 깊은 이해를 내가 얻어왔다 이런 것도 되게 좋아요. 언제? 언제? Last year. 뭐 어떤 분들은 여기서 군대 갔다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뭐 그 사이에 갔다 왔다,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갔다 왔다, 아니면은 뭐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뭐 한 반년은 내가 쉬고 했다. 뭐 이거는 여러분들의 경험에 따라서 다르니까 우선은 이렇게 하고요. 왜? 왜 갔어? 왜, 왜, 왜? <laughs> 그냥 돈이 많아서. <laughs> 자, 여행을 왜 갔느냐 이렇게 말하면 참 좋죠. 독립심도 키우고 또 시야도 넓히고 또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. 어때? Why? Learn new culture and 자, 여러분 enhance 해보세요. Enhance 높이다 아니면은 증가시키다. My independence. Independence, right? 여러분, 배운 거 쓰면 되죠. 나의 독립심을 키우기 위해서. Wow! <laughs> 어디 갔어? 여러분 뭐 간 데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슬란드라고 할게요. 왜요? 갔다 왔으니까. <laughs> 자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슬란드를 간 거에는 누군가의 영향을 받긴 받았죠. 뭐 미디어에도 나왔었지만 뭐 주변 European 친구들이 다 갔다 왔었기 때문에 나도 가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European 친구들이 꼭 가라고 해서 갔어요 라고 하죠. 뭐 European friends 어떻게 갔어? 뭐 어떻게는 뭐 비행기를 타고 갔다, 배 타고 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어떻게 뭐 평소에 돈을 모아서 part-time job, 아르바이트 아니라고 했죠? 자, part-time job 해서 아주 그냥 꼬박꼬박 돈 모아가지고 내가 갔다. Wow, amazing이죠? 자, 여러분. 자, what is your travel experience? 자, what에 해당하는 거 Travel experience 어디 가본 적 있어? 이렇게 먼저 물어보니까 I went to Iceland. 언제? Last year. 왜? To learn new culture and enhance my independence. 오, 벌써 세 개 다 썼어. 그리고 또 and also I wanted to get a wider perspective of the world. And so I went by working hard at my part-time job for 6 months. And finally, I went to Iceland and it was an amazing opportunity. And I saw everything that my Europeans told me to go and see. But on top of that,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I learned how to be venturous, and from now on, I have the ability to adventure out into the world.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여러분 이렇게 지으시잖아요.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에서 나의 independence를 enhance 하기 위해서니까 내가 이걸로 인해서 더 모험심도 생겼고 그리고 뭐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제 여러분들 이 회사 여러분들 각자가 이제 apply하는 그 회사의 그런 culture이랑 맞게끔 뭔가 하나 연결해가지고 하면은 아주 그냥 좋은 packaging이 되는 거죠, 여러분. <laughs> 아시겠죠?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해외여행 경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브레인스토밍 해봤는데요. 없더라도 있게끔 만드시면 되죠. 버킷리스트에 있다. 아니면 내가 아직까지는 해외여행 안 가봤지만 나 백패킹으로 전국, 우리나라 전국을 <laughs> 걸어 다녔다. 또는 bicycle로 우리나라 전국을 pedaling 해가지고 하면서 뭘 얻었다. 여러분, 대답 못할 질문은 없어요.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장점화 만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세요. 어떻게? 잘. <laughs> 오케이. 오늘도 열심히 잘하셨고요. 연습하세요. 아시겠죠? Bye!